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라. 블레셋이 영토를 확장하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 결과 성경에 있는 대로 사천 명가량이 죽고 이스라엘이 패했습니다. 그러면 전쟁에 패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왜 우리가 졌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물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모여서 어떤 일을 했냐면 삼 절에 보니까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이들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전쟁에서 패한 원인을 깨닫고 돌이켜야 될 텐데 기도가 없습니다. 회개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습니다. 이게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문제입니다. 결국 어떤 일을 했냐면 전쟁에 이기고 싶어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인도함을 받는 대신에 실로에 있는 언약궤를 가져오자 해가지고 사람들을 보내서 그 타락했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의 손을 빌려서 지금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져온 것입니다. 이 미신적인 행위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찾고 구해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리어 부적을 갖고 다니면 복을 받는다고 생각해서 그 부적을 비싼 돈을 주고 갖고 다니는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궤, 십계명의 돌판이 들어있는 그 궤를 가져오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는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판단입니까? 기도해야 될 때 기도를 못합니다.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데 패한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고 고쳐야 되는데 영적으로 둔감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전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하지 못하고 이방인들이 했던 것처럼, 가나안 사람들이 했던 것처럼 언약궤를 갖다 놓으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래서 전쟁에서 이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눈에 보이는 것, 형식적인 것만 추구한 것입니다. 진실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한 것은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나의 현실, 우리의 현실 아닙니까? 하나님이 진실하게 지금 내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일이 안 됐을 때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하고 무릎 꿇어야 될 것입니다. 왜 일이 안 됐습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물어야 되는데 이 절차는 없이 전쟁에 승리하려면 하나님의 도움 받아야 되니까 언약궤를 갖다 놓은 것입니다. 전혀 신앙이 없고 믿음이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셨겠습니까? 두 번째 전쟁을 했을 때 이들 완전히 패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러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라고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만 명이 죽고 전쟁에 대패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기 집으로 도망갔습니다. 법궤가 들어올 때는 좋아가지고 큰 소리를 지르고 땅이 울릴 정도였지만은 결국 법궤 갖다 놨다고 하나님이 도와주십니까? 성경책 갖고 다닌다고 하나님이 도와주십니까? 그게 아니죠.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고 순종하는 마음, 진실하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마음을 하나님은 기뻐 여기시고 도우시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즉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엘리와 그 자식들만 타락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장로들, 즉 지도자들도 영적으로 대단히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고 무뎌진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라가 위기에 빠졌는데 기도 한마디 하지 못하는 지도자들, 얼마나 답답합니까? 우리가 교회 오래 다니고 성경을 많이 알고 있고 항상 하나님께 나가 예배하지만 결정적으로 이와 같이 어려워졌을 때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떤 행위를 통해서 눈에 보이는 형식적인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 진실하게 하나님께 무릎 꿇고 자기를 돌아보고 깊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잘 받을 수 있는 영감이 있기를 바랍니다. 묻는 기도 잘 하셔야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고 기도한다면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마다, 일이 막히고 안 될 때마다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어떤 행위로 그것을 모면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진실하게 구하셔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음으로 하나씩 하나씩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